스피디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구 년에 대장내시경을 입문했으니까 구 년 정도 한 만 칠천 건 정도의 대장내시경을 했고 평균하면 하루에 한 열 건 정도씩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노하우를 서른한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기본 술기입니다. 어, 첫, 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는 를 제 멘토 선생님께 여쭤봤더니 화려한 술식이 아니라 평정심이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마음을 어, 급하지 않게 조급하지 않게 어, 평온하게 유지하는 게 대장내시경 insertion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임기응변으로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응하는 게 또한 필요하겠습니다. 세 번째 노하우는 체형과 수술력을 사전에 파악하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야위고 젊은 여자분들이 오면 아, 이분은 loop가 생기겠구나 미리 예상을 하고 이제 집중해서 차근차근 들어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수술력이 있는 분들, 특히나 stomach이나 pancreas 수술하신 분들은 대부분 adhesion 때문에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전에 정보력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기본은 당연히 중요하고요. 저는 좌측 와이에서 시작을 하고 항문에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어, 오른손에 거즈를 젤을 묻혀서 시작을 어, 하고 있습니다. 토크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요. 어, 위내시경과 다르게 대장내시경은 왼쪽과 오른쪽 토크, 그러니까 좌우로 비틀게 하는 조작이 굉장히 loop를 풀 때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어디로 진입해야 될 것인지가 사실은 초급자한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팔 년 전부터 대한외과학회에서 진행하는 전공의 술기교육 지도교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전공의들이 대장내시경을 처음 하는 전공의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건 루멘이 어딘지 모르겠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가 도움이 되는데, 첫 번째는 이 두세 개의 루, 그 fold, 주름의 수직 방향, 두 번째는 가장 어두운 방향, 세 번째는 물이나 에어가 나오는 거를 거꾸로 올라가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리 유지는 마찬가지로 중요한데, 너무 가까이 가서 화면이 빨개지는 red out이 되면 오히려 더 push하게 되면 perforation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될 금기가 되겠고요. 너무 뒤로 나오는 것 역시나 어, fold를 제끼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 약간만 주름이 조금 보이는 정도가 가장 적당한 거리가 되겠습니다. Air control은 어, 아트고요. 사실은 대장 내시경에서 어, 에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루멘이 안 보이기 때문에 에어를 계속 넣다 보면 나중에는 결국 시술자의 목을 조이게 되는, 결국에 에스지 junction이 너무 acute하게 꺾여가지고 어, 이게 실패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최소한의 공기, 어떤 분들은 아예 에어를 안 넣고 물만 넣어서 sigmoid를 통과한 다음에 하시는 분도 계실 정도입니다. 초보자한테 제일 중요한 건 suction과 jiggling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Suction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대적인 그림처럼 상대적인 단축이 되기 때문에 쉼없이 석-, suction 하셔야 되고요. Suction할 때는 너무 점막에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고 계속 누르는 것보다는 조금 조금씩 누르는 게 음, 좋겠습니다. jiggling은 심심할 때 하라라고 표현을 드렸는데 어, 초보자들은 루멘을 찾는데 정신이 없고 어떻게 하면 전진할 건가에 밖에 빠져, 생각에 빠져 있어서 jiggling을 전혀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jiggling만 해도 그림처럼 이렇게 장이 아코디언 접듯이 장이 중첩되듯이 뭐 다 뭐 이렇게 이불 개듯이 착착착 이렇게 장이 중첩이 어, 접히게 되면, 단축이 되면 루프 없이 통과되는, 그래서 그 방법에는 jiggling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뒤로 나오는 거는 후퇴는 전진보다 중요하다. 사실은 초보자들은 들어간 게 아깝기 때문에 내가 지금 뭐 어떻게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뒤로 빼냐 이런 생각 때문에 절대로 잘 안 나오게 되는데, 사실은 이 전진하기 위한 일보 후퇴가 큰 도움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 좀 잘 안 된다 싶을 때, 아, 뭔가 좀 이상하다 싶을 때, 루프가 생겼다 느낌이 들면 일단 뒤로 나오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모형을 가지고 제가 연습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right torque pullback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단축을 푸는 문제, 그러니까 단축을 해서 루프를 푸는 문제에 대한 술기로 아홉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free감이라고 표현하는데 자유감각이라고 책에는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만, 어, 손으로 하는 조작이 내시경 선단에 저항 없이 친-, 전달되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일 센티미터를 전진하면 화면도 일 센티미터가 전진하고, 내가 일 센티미터 물러나면 화면도 일 센티미터 물러나는 정도, 그 느낌을 자유감각이라 하는데, 결국 루프가 없는 상태가 되면은 자유감각이 느껴지는데, 이 자유감각을, free감을 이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고, 루프가 만들어졌다고 생긴 느낌이 들면, 그러니까 들어가는데 저항감이 느끼거나 내가 미는, 빼는데 오히려 화면이 전진하는 paradoxical movement가 생기거나, 어, 루프가 생겨서 더 이상 계속 scope는 들어가는데 화면은 그대로 있는 경우가 생기면 백 퍼센트 루프이기 때문에 일단 뒤로 나와서 루프를 푸는 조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책에는 패턴 에이비씨로 나눠서 뭐 N loop, 알파 루프, 역알파 루프로 설명합니다만, 중요한 키포인트는 right torque를 주면서 pullback을 한다. 요 한마디가 대장내시경의 루프를 푸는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right torque를 주면서 천천히 준, 천천히 뒤로 빼는 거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right torque pullback으로 해결이 됩니다. 간혹 드물게 left torque를 주면서 pullback을 해야지 루프가 풀리는 역알파 루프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right torque를 주면서 pullback을 하는 게 키포인트라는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장 내시경에 있어서 쓰리 에스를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straightening입니다. 최대한 이제 직선화를 시키는 거죠. 구불 결장에서 루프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대부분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N loop이기 때문에 N loop를 right torque를 주면서 천천히 뒤로 빼게 되면 그림처럼 이렇게, 어, 직선화가 되는 겁니다. 이 straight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루멘을 따라 들어가면 루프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 right torque pullback을 통해서 직선화를 시켜서 대장내시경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S 개념은 슬라이딩 개념인데요.
이월 달에 평창올림픽이 있습니다만 이 스키 활강 경기처럼 솔대를 좌우로 젖히면서 넘어오는 거, 거죠. 구부결장의 fold도 좌우로 반복되면서 있기 때문에 어, 주름을 젖히는, 예, 활, 뭐 이렇게 슬랄롬 테크닉이라고 표현은 되어 있습니다만 이렇게 우측으로 갔다가 다시 좌측으로 갔다가를 반복하면서 예, 주름을 젖히면서 들어가는 게 슬라이딩 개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shortening 개념인데요. Shortening은 단축하는 거죠. 그림처럼. 어, shortening을 할 수 있는 중요한 테크닉은 suction, jiggling 두 가지가 되겠고, 루프를 푸는 방법은 right torque를 주면서 pull back 또는 left torque를 주면서 pull back 하는 게 어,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요런 여러 가지 루프 푸는 방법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일단 누르는 게 좋습니다. 초보자들한테는 이 배를 누르는 거와 자세를 변경하는 두 가지가 굉장히 큰 무기가 됩니다. 일 년 동안 이천구 년에 제가 대구 국립암센터에서 아카데미 트레이닝을 하면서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정도는 눌렀던 것 같아요. 초보자들은 배를 누르는 무기를 절대 안 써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안 된다 여차하면 누르면 됩니다. 대부분은 구불결장의 루프는 왼쪽 아랫배를 눌러주면 해결이 되고, 어, T colon에서 루프가 생기는 건 배꼽 위쪽을 눌러주면 됩니다. Hepatic에서 안 넘어간다고 시-, 안, 안 넘어갈 때는 어, 뒤쪽에 있는 루프 때문이기 때문에 right, 어, left, 왼쪽 아래쪽과 배꼽 위를 동시에 눌러주거나 또는 오른쪽 위쪽을 눌러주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hepatic이 안 넘어가면 이쪽, 구불결장 이쪽, T colon에서 처진 경우에는 이쪽을 눌러주면 도움이 됩니다. 눌러도 안 되면 position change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자세 변경을, 어, 아낄 이유가 전혀 없고요. 어, 최대한 많이 활용해 주는 게 초보자들한테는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제 케이스가 한 오백 케이스 넘어가면 이 배를 안 누르고 자세를 변경을 안 하고 insertion 하는 것도 시도를 해야지 실력이 늘지만 초보자들은, 어, 안 되면, 그래서 저는 좌측 와에서 시작을 해서 어, 루프를 풀려고 해결을 하다가 그럼에도 안 되면 일단 supine으로 바꿉니다. Supine으로 바꾸면 장이 중력 때문에 위치가 완전히 재편성되거든요. 재편되면 오히려 막혔던 루멘이 뻥 뚫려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자신만의 루틴을 가지는 게 열여덟 번째 insertion 노하우가 되겠고요. 어, right torque pullback, 루프를 푸는 방법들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면 저는 이런 방법으로 시도를 합니다. 첫 번째는 물을 뿌립니다. 일단 irrigation을 하면 장이 자극이 때문, 때문에 닫혔던 루멘이 보이기도 하고요. 또 irrigation하고 suction을 해주는 과정에서 상대적인 단축이 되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책들은 거의 water irrigation, suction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저는 해보니까 굉장히 큰 도움이 돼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심호흡을 시키고요. 일반일 때는 숨을 크게 들이쉬는 것만으로도 횡격막이 내려와서 복부 압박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의식화와 마찬가지로 그 심호흡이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없는 내시경 장비도 있습니다만 기능이 있으면 stiffness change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경도를 올려서 연성에서 경성으로 바꿔주면 루프를 좀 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는 안 되면 저는 배를 누르고요. 그래도 안 되면 자세를 바꿉니다.
그럼에도 안 되면 다시 나와야 됩니다. 후퇴를 해서 rectum까지 나와서 어, 나오면서 air를 쭉 빼주면서 rectum까지 나와서 다시 심기일전해서 시작을 하면 오히려 십 분 동안 낑낑대면서 안 됐던 게 삼 분 만에 들어가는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안 되면 다시 나와서 다시 시작하는 게 좋고요. 그래도 안 되면 scope를 아예 바꿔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무기를 바꿔보는 거죠. 그리고 캡을 이용하는 방법도 도움이 됩니다. 절대로 안 되는데 십오 분 이상 낑낑대면 안, 안 됩니다. 어, 너무 좀 빨리 얘기를 했는데, 진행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라, 예, 지금부터는 이제 구간별로 어떻게 통과할 것이냐, 어, 좌우, 우우, 좌좌우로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Rectum을 지나갈 때는 좌측 torque and 우측 토크로 지나가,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어, sigmoid 지나갈 때는 우측 torque, 엑스디 junction 지나갈 때도 우측 토크가 도움이 되고요. Spleen은 좌측 torque, mid T는 좌측 torque, hepatic 지나갈 때는 우측 토크. 그러니까 어, 제가 어, 좌우좌 우좌좌우 또는 좌우 우우 좌좌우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좌측 토, 어, hepa, rectum을 지나갈 때는 좌측 토크 후에 우측 토크로 진행을 합니다. 사실 이게 첫 단추를 끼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대부분의 초보자들은 알에스 junction을 지나갈 때 일단 루멘을 보이는 대로 전진하면서 push를 하거든요. 그럼 백 퍼센트 loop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게 루멘이 보인다 하더라도 내가 의식적으로 right torque를 주고 그 다음에 아, left torque를 주고 right torque를 주면서 알에스 junction을 지나간다는 개념을 갖고 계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팁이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첫 단추를 잘, 주-, 잘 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Right sigmoid를 지나가는 건 사실 대장내시경에서 가장 어려우면서 중요한 포인트인데 키포인트는 right torque를 주면서 지나간다는 거고요. 물론 right torque만 계속 주다 보면 완전 내시경이 꼬여서 아, 오히려 안 되는데 right torque를 주고 다시 풀어주고 또 right torque를 주고 풀어주면 루멘을 세시 방향으로 둔다는 생각으로, 물론 뭐 상황에 따라 좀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우측 토크를 주면서 hepa spleen, 어, spleen, 아, 죄송합니다. Splenic, 아, S colon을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처럼 이렇게 루프가 만들어져서 right torque를 주면서 천천히 drop되면 이 루프가 직선화가 되면서 해결이 됩니다. 사실은 이 그림이요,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이 그림을 이해하는데 제가 팔 개월이라는 수료 기간이 <laughs> 걸렸습니다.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한 삼백 케이스 해보니까 요 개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실은 이 개념만 잘 이해하시면 어, 대장내시경을 어느 정도 정복, 그러니까, 어, 정복은 아니고 어느 정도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right torque를 주면서 pullback을 한다, 요 개념을, 어, 이해하시면 이제 중급자 이상이 되시는 거죠. 굉장히 중요하고 짧은 시간이라 어, 설명이 좀 어렵습니다만 어쨌든 중요한 건 right torque pullback을 한다는 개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Splenic을 진행할 때는 좌측 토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하나 더 말씀드리면 splenic 넘어가기 전에 deep colon에서 loop를 한번 정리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삽입 길이를 봐서 한 칠십 센티미터 이상, 육십 센티미터 이상 들어갔다고 판단이 되면, 확인이 되면 deep colon에서 한번 loop를 풀어주고 진행을 해야지 나중에 hepatic이나 나머지 뒤쪽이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deep colon 들어갔는데 아, 이게 많이 들어갔다, 육십 센티미터 이상 들어갔다 싶으면, 삽입이 됐다 싶으면 그쪽에서 right torque pullback을 통해서 loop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splenic을 넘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Mid T colon이 거의 인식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처진 경우에는 right torque를 주면서 진행하면 도움이 되고요. 어, hepatic은 right, 어, 죄송합니다. Mid T는 left torque고요. 그다음에 라-, hepatic은 right torqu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처음에는 저는 hepatic이 right torque, left torque, right torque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경험이 쌓이니까 right torque만으로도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보자는 아마 hepatic에서 left torque, right torque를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지만 좀 익숙해지면 right torque만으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Appendix orifice나 아이씨 valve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왜냐하면 mid T colon이나 hepatic에서 내가 다 도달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게 초보자들한테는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식품과, cecum에서 사진을 찍고 아이씨 valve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Terminal ileum까지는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만. 어, 네 번째는 이제 천공이고요. 사실은 주의 사항인데 이제, 어, 천공은 정말 우리가 피해야 될 상황이고, 어, 천공 초보자들에게 천공이 생기는 주요 원인은 무리하게 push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 보이, 어, 보인다고 무조건 밀 게 아니라 loop를 해결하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좀 자신감이 생겼을 때가 오히려 더 위험한 시기이기 때문에, 어, 항상 겸손해야 되겠습니다. 게실을, 어, 루멘으로 착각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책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 강조를 하는데, 최근에 저희 이제 같이 일하시는 가정의학과 선생님께서 이제 칠십 세 여자분들, 노인 칠십 세 여자분이셨는데 게실을 뚫으셔가지고 결국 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항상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절대 포기하는 거를, 어, 두려워하지 마라. 저도 요즘에 안 되면 그냥 십오 분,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도 안 되면 저는 그냥 구불결장경만 했다고 하고 대장내시경과까지 하지 않습니다. 너무 무리하다 보면 결국 사고 날 것 같아서 전혀, 어, 상급자하고 교대하는 거, 그리고 검사를 그만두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사진은 제가 이 년 전에 일본에 여행 갔을 때 휴게소에서 찍은 사진인데 깜짝 놀랐습니다. 휴게실에 장애인 화장실만 있는 게 아니라 장루 환자를 위한 공간이 따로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이런 게 빨리 도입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초보자들의 실수를 정리하면 밀기만 한다는 거, loop를 만든다는 거, 에어를 계속 넣기만 하고 아프다고 하는데 계속 진행하는 거, 그 다음에 루, 루틴 너무 그 임기응변을 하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 하지 않고 자기 것만, 자기 루틴만 고집한다는 거, 시간에 너무 쫓긴다는 것들이 일이 되겠습니다. 고수들은 자주 suction하고 자주 pull back하고 loop를 풀어주고 복부 압박과 자세 변경을 어, 망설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천구 년에 일 년 동안 트레이닝을 하면서 매 육 주마다 정리를 쭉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공률은 거의 올라가고요. 국립암센터는 오 분 지나서 못, S, S colon을 못 지나가면 뺏기거든요. 십 분 내에 cecum 도달 못하면 뺏기기 때문에 기준이 좀 까다로워서 성공률이 좀, 좀 늦게 올라가지만 한 여러분들은 한 삼십 케이스 정도만 실전에서 해보시면 금방 러닝 커브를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에서는 백오십 케이스, 많으면 삼백 케이스를 얘기를 합니다만 대부분은 초반에는 sigmoid S junction 넘어가는 게 힘들었고요. 나중에는 hepatic, 갈수록 hepatic 넘어가는 게 좀 힘들었습니다. 대부분 loop 때문이었고, 제가 이천구 년에 일 년간 수련 기간을 마치면서 대장항문 홈페이지에 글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초초대삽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는데 여러분들은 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일, 그 부산에서 부산항문병원 전문병원에서 수련하는 도중에 또 이런 글을 올렸었고요. 이번 강의 준비를 하면서 최근에 서른두 편의 글을 또 올렸습니다. 중증대삽이라는 제목으로 나름 이렇게 이제 제본도 만들어서 몇 권 들고 왔는데 나중에 쉬는 시간에 오시면 필요하신 분 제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키포인트는 쓰리에스입니다. Shortening과 sliding, straight 개념이 대장내시경 insertion에서 중요하고요. 기억해야 되, 기억 강조드리고 싶은 다섯 가지는 좌우, 우우, 좌좌우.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별 통과법이 되겠고, loop를 해결하는, 어, 방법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토크를 주면서 천천히 뺀다. 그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방법들을 정리를 해서 단계별로 진행하는 게 도움이 되겠고, 절대적으로 perforation이 안 생기게끔 조심하셔야 되고, 그만둘, 그만 중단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